오, 하나 나온다. 안녕하십니까, 줄리입니다. 아, 지난주에 마리수 손맛을 봐서 오늘은 또 덩어리를 한번 하나 보기 위해서 왔습니다. 여기 해창지입니다. 해창지. 아, 삼봉지를 갈까 하다가 아, 오늘 원지 해창지가 땡겨서 해창지에 왔습니다. 수심은 한 구십 정도 됩니다. 좌우측 수초를 좀 작업을 하고 아홉 대 폈습니다. 오늘은 해창지에서 한번 재밌게 또 대물을 만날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일단 뭐 낮에 지금 입질이 없으니까 구루텐을 달아서 아, 밑밥 주는 셈 치고 구루텐 아, 달아 넣어 보겠습니다. 지금은 입질 안 합니다. 여기가 원래 해가 저 서산에 걸릴 때 좀 어둑해질 때부터 입질을 하는데 지금은 밝으니까 그냥 밑밥 주는 셈 치고 낚시 시작해 봅니다. 예쁘게 찌를 던져 놓고 음, 해창지 특성이 입질 시간이 해질 무렵, 그리고 해 뜨고, 그리고 밤에 낚시는 한 열한 시 정도까지 되는 것 같았습니다. 참 아는 거 많은 줄입니다. 그래 잘 알면 붕어라도 잘 잡든지. 에이구, 오늘도 어째 좀 수상합니다. 사람이 오늘 너무 많아서 아휴, 아까 왔을 땐 조용했는데 갑자기 사람이 많이 생겼습니다. 수심이 낮아서 좀 조용했으면 좋겠는데 일단 기다려 봅니다. 아직도 날벌레가 날아다니는 해창지입니다. 자, 이제부터 해가 떨어지고 있으니까 이제부터 본격적인 밤낚시를 준비하고 밤낚시 임해 보겠습니다. 집을 밝히고 천천히 밤낚시 임해 보겠습니다. 해가 지고 아, 약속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는데 오늘은 어떨지 일단 찌불을 밝히고 아, 밤낚시 준비를 해봅니다. 빨간 찌불이 선명하게 보이는데 어, 입질을 하는데 아이고, 부르기리가 바로 나오네. 초장부터 재수없게 부르길 나옵니다. 첫수 부르길 옥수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또 찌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아, 이게 뭐 징조가 오늘 좋으려나? 근데 입질이 방정 맞네요. 부르길 같습니다.
오늘도 그냥 부르길 조사되고 있는 줄리입니다.
아유, 부르기리가 옥수수도 먹어버리네.
참 보면 짠할 때가 많습니다. 이 아저씨가 지난주에는 좀 잡더니 오늘 시작부터 또 당치기 시작합니다.
부르길이 옥수수도 먹어버립니다. 아이고, 오늘도 피곤하네.
인생이 참 우울해 보이네요. <laughs> 그래도 열심히 납니다. 이쁘게 찌불도 밝아지고 있고 밤낚시가 기대됩니다. 지금이 해창지 입질 시간입니다. 아, 또다시 찌가 움직이려 하고 있습니다. 어휴, 찌 올라온다
아이고, 이놈의 부르기리들 때문에 미치겠네.
하는지 보세요. 그냥 터졌습니다. 또 찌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아, 이거 부르길 같은 느낌이 많이 드네요. 역시 잡으러 보입니다. 초저녁에 입질이 자주 들어오고 있는데, 아, 잡아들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잡아들 것 같습니다. 옥수수에도 부르길 나오네요.
밤에 계속 부르길 나옵니다. 참, 환장했네.
초저녁, 아, 입질은 계속 이어집니다. 뭔지는 모르지만.
아이고, 뭐 이거 올려도 안 나오고 미치겠네.
찌 올리면 헛방입니다요.
항상 해창지는 초저녁 입질만 있네. 아, 역시 해창은, 해창지는 초저녁에만 입질 있고, 아, 여덟 시 넘어서 지금 열 시 사십 분인데 전혀 입질이 없습니다. 뭐 초저녁에 못 잡으면 거의 꽝이 나는 곳입니다. 그래도 아침에 또 한두 번 주니까 저는 오늘 저 밤낚시는 부르길 세 마리 잡고 마감합니다. 내일 아침에 그래도 멋진 붕어 한 수 보기를 바라봅니다.
떡잠 자고 아침에 일어났습니다.
어젯밤에 그냥 꽝 치고 부르길 세 마리 잡고 들어왔습니다. 근데 아침에 한번 둘러보니까 아, 제가 안테 편성이 잘못된 것 같습니다.
수초 안에서 나왔는데 저는 어제 수초 바깥을 공략했는데 대부분 수초 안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수초 속으로 짧은 데 편성해 봅니다. 어젯밤에 조사님들 중 붕어를 잡은 사람들은 수초 속에서 잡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하는 거 보면 낚시를 좀 잘하는 것 같은데 참 아쉽네요. 아이, 좋은 아침이네.
예.
어.
아니, 잡으셨어?
아이, 그런 거 묻지 말라고 내가 몇 번 말해.
아니, 잘 나온다며.
아, 거기 안 갔어. <laughs> 잘 나와. <laughs> 너무 잘 나와서 안 갔어.
거짓말 두 번 갔어. 두 번 갔지?
어, 아니야. 해창지로 왔어, 해창지.
해창지로 갔어?
음. 아, 지난주에 손맛 많이 봤잖아.
어.
아, 덩어리 하나 보러 왔지.
아, 안 나올 것 같은데.
예, 안 나왔어. <laughs>
아니, 덩어리가 나와도 그래도 아홉 시부터 나와야 줘야지.
아니, 그래도 뭐 그런 것보다도 뭐 하나 예쁜 거 하나 보려고 왔는데.
혼자 갔어?
어. 어휴, 어휴.
아, 수초에 붙여놓은 찌가 천천히 움직이려 하고 있습니다. 이게 아마 마지막 기회가 되지 않을까. 어우, 찌가 올라옵니다. 아, 이거 눈치챈 쥴리 드디어 챘습니다. 아이고, 귀한 붕어 한 마리 나옵니다. 아이고, 드디어 꽝을 면한 쥴리입니다.
아,
오랜 기다림에 좀 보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 기다린 보람이 있어서 하나 나오네. 아이고, 근데 덩어리를 기대했는데 덩어리는 아닙니다.
뜰채가 묵직하게 느껴집니다.
어휴, 빵은 그냥.
기어코 아침엔 한 마리 보여주네. 아, 근데 이게 아닌데. <laughs> 아, 이게 아닌데.
정말 한 마리 잡아서 다행입니다.
짤록이 나왔어. 짤록이.
영상 삭제될 뻔했습니다.
일명 짤록이. 짤록하네. 빵빵하고 빵빵하고 짤록한 놈 하나 나왔습니다.
또 자랑질하러 나오고 있는 쥴리.
짤록하지마 빵빵한 놈 하나 나왔습니다. 아, 한 이십, 한 팔 정도 됩니다. 바로 이건 방생하겠습니다. 그래도 한 마리 보내요. 이쁘죠? 자, 한번 봅니다. 아유, 원하던 거는 허리급인데 그래도 한 마리 봤습니다. 한참 낚시에 열중을 하고 있는데 여길 자주 오시는 조사님이 아, 하시는 말씀이 실망감을 확 안겨주네. 지난주에 정말 잘 나왔다고 합니다. 지난 주말까지는 잘 나왔는데 아, 뭐 사자도 나오고 그랬다는데 일요일날 물을 한 뭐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뺀 것 같습니다. 일요일날 물을 빼면서 아, 조황이 확 죽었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월요일날 왔습니다.
자세히 설명해 주신 노조사님 감사드립니다.
월요일날 왔는데 물 뺀 다음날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아, 뭐 조황이 확 떨어집니다. 건너편에서 건너편에서 많이 나왔다고 하는데 건너편에도 어제는 뭐 조황이 별로인 것 같습니다. 아마 물이 좀 안정이 돼야지, 물이 다시 수위가 올라와야지 아, 제대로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조금 더 해보다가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많이 잡았어요?
다시 또 전화기를 들었습니다.
어, 나는 월요일날 왔잖아.
네, 근데,
음, 아무것도 모르고 대편성을 쭉 했지.
네.
왠지 고기가 안 나와.
아, 물 뺐어?
일요일날 물 뺐대. 이상하다. 내가 너무 좌대를 많이 들어와야 되지. 왜 이러지? 이러고 좌대를 한참 갖고 들어왔지.
아, 아.
음, 음, 안 나와. 너는 낮에도 나오더냐?
잘 나와요.
낮에도?
시도 때도 없이 나와요.
시도 때도 없이?
응.
수중전 해야 돼?
아니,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근데 지금 오십칠 퍼센트니까 한 거기 들어가면 우리 허리쯤 오겠지.
그렇지, 못 들어가지.
허리쯤, 허리 벨트 있는데 밑으로 떨어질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수위가 딱 좋은 거지.
음.
거기서 하시면 됩니다. 근데 본류권이 지난주에는 더 낫습니다.
네. 음. 음. 전화통화가 끝나자마자 바로 낚싯대 접습니다. 귀할기로는 대한민국 최고입니다. 자, 옮겨봅니다.
아, 열 시입니다. 기다릴 만큼 기다렸는데 오늘 한 마리 보고 음, 철수합니다. 다음에 물 찼을 때 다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아쉽지만 도전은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부족한 부분을 다른 데서 채울 수 있도록 또 다른 곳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